야영 준비 끝. 여기서 이따 밥 해 먹고 이렇게 열고 잘 거야. 아, 이쁘다. 네, 선생님 잠자리. 네, 비계 있고 이렇게 깔고 옷하고 여기서 이제 좌산하고 저기서 이제 상도 있고 이제 밥해서 먹고. 여기 보니까 뭘 뜯어 먹을까? 얘는 이게 야가문이 있네. 이건 야가문이고 얘는 먹기는 안 좋아. 근데 술을 하기는 좋고. 이 들판에 뭐 먹을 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민들레하고 소루쟁이, 소루쟁이 저 설사에 잘못하면. 음, 살살 저 산책로가 있으니까 걸어가면서 아마 민들레를 뜯을 수 있지 않을까. 민들레하고 뭐 쑥 같은 거. 근데 이미 준비가 끝났어. 이미 저번에 부안을 가면서 반찬은 그 젓갈을 샀어요. 젓갈을 샀는데 젓갈이 너무 훌륭해서 젓갈에 밥 비벼 먹으면 이제 햇반도 있고, 오늘은 이제 여기서 야영하면서 네, 훌륭하다. 혼자 캠핑이네. 바람이 차지 않고 흐릉흐릉하게 기분 좋은 바람. 아니 아까 왜 어항을 한 다섯 여섯 개 누가 넣어놨는데 아무도, 아무도 안 건네. 사람들이 놓고 갔나봐. 저기 물고기 잡는 한 두 분. 아이고, 젓갈하고 뭐 싸먹을 들풀이 있으면 들풀 조금 따서 씻어서 햇반 해가지고 그 들풀에다가 젓갈을 넣어서 싸, 싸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나. 여기는 하천변이라서 그러네. 좀 산, 산이 있으면 좋아. 산 밑에서 뭐 채취하긴 좋은데 이 하천변은 또 그러네. 그런 게 있네. 음, 뭐가 별로야. 먹을 만한 풀들이 조금 약해. 아무거나 막 따먹지 말아야. 독 있는 것도 있어요.
뭐 없어도 괜찮아. 이미 훌륭하니까. 아유, 요 풍광만 해도 이미 뭐 여기 쳐놓은 데가 깊은가 보다. 보니까 수영 금지를 요 안으로 쳐놓은 거 보니까 여기는 사람 키가 파묻히나 봐. 원형으로다가 가운데. 지금 저 위에서 수영했는데 아유, 이쁘긴 이쁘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내려와서 낚싯대나 해보는 거지. 이따 밤에. 미끼가 없어. 근데 미끼를 젓갈을 조금 씻어가지고 한번 해보든지, 아니면 가리비 젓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, 아니면 아, 번데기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런 걸로 다 하면 될 것 같아. 일단은 풍광은 오늘은 예술이네. 바람 좋고. 강아지 산책 나왔어. 이 안에서 보는 풍광. 아, 훌륭한데? 이게 그냥 방이야, 방. 아, 누워서. 어떻게 내가 저 알아도 모르고. 바람이 너무 잘 통하니까. 아우, 누워있으니까 좋다. 피곤한 게 싹 사라지네. 뭘 하나 먹긴 먹어야 되는데.